형, 엿 먹어.
응? 또?
어. 비리비리 비리 비리.
아리아리.
아라리오.
요시. 안녕.
헤이 아찌야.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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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거
가져와.
오? 이게 뭐지? 산골 옛날 갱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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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엿이야. 아우.
응?
엿 먹어.
응? 형님도 엿 잡사.
한번 까볼까?
오, 깔끔해. 이틀 동안 가마솥에서 끓였대. 국산 쌀과 보리 엿기름만 사용했대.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만 나온 거야?
음, 그 정성 때문에 밭에서 따는 꿀이라고도 했대. 인공 경화제를 쓰지 않은 전통적인 엿이래. 형, 엿 먹어.
응? 또?
어.
아리아리.
아라리요.
요시.
오,
말랑말랑 말랑말랑하네.
오.
이건 정말 옛날 엿이 맞구나.
오래된 엿이 아니고 옛날 방식 엿.
아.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해주시던 그 맛. 내가 먼저 먹어볼게. 오, 보석 같아. 그냥 녹아. 형님, 요즘 젊은 애들은 엿을 이렇게 먹는데.
응? 어떻게?
잘 봐. 비리비리 비리 비리.
음, 나도 한번 먹어볼까? 먹을 때 주의사항이 있어. 이빨이 부실한 분들은 씹어 드시지 마시고 녹여 드세요. 아우,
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도 엿을 먹인대.
어떻게?
빵!
반사. 오, 이게 뭐지?
응? 가늘게.
만들기 게임?
음. 음.
이번엔 내가 먼저 할게.
음?
아,
무슨 모양이야? 똥 모양이야?
그건 생각 못했네.
음? 음.
쉽네, 형.
음. 음? 난 그대로 놓을 거야.
어?
아리아리.
아라리요.
야, 요시.
어, 내가 한번 재볼게.
응?
음.
<laughs> 그거 아니고.
알았어, 알았어. 정말 재볼게.
아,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영 점 삼 밀리미터. 아, 또 나 너무 무서워.
야씨.
준비됐어. 들어와.
아기야.
아리아리.
아라리요.
요시. 산골 옛날 갱엿.
온 가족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간식이야.
여기서, 구입해.
여기서 구매해.
그럼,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
안녕.
안녕.